Smile at me like that, 'cause it's the last thing I remember.
일반 공연장이 주는 기운이 있거든요. 약간 사람 긴장시키고 이렇게 약간 누르는 압 같은 거 있어요, 공연장은. 저도 이렇게 약간 위축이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.
음.
근데 카페는 그런 게 없죠. 저도 그렇고 관객의 입장에서도 훨씬 더 캐주얼하고 더 이렇게 가까운 거리인 것도 있고 그 공간이 주는 그 친화력이라 그러나 그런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 보는 사람도 편하고 하는 사람도 편하고 약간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, 카페 공연은.
좋아서 미치겠어요. I like this. Oh my God, I love you. 오, 잘한다, 그죠? 언젠가 이름 모를 화분 앞에.
여수에서 이런 공연을 볼 기회가 많이 없어요.
예.
그래서 인디 밴드를 개인적으로 조- 많이 좋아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부르다 콘서트를 하는 걸 알게 되었고.
예.
부르다는 그 가수를 부르는 티켓이고요.
예.
간다는 그 티- 콘서트가 열렸으니까 간다는 티켓 아니에요?
뭐 부르다가 먼저 뭐 매진이 되면 나중에 간다 티켓 발급되고 그게 뭐 매진이 되면 환불된다? 그 정도 그냥 간단하게만 알고 있었어요.
회의 마무리하시고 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
But everything's gonna be okay, everything's gonna be fine. Just because I said I don't love you doesn't mean that you're mine. After all those times we spent, I wish they were a lie.